때는 바야흐로 10월 10일이었다.
그냥 올리는 거야. 그냥 일상처럼.
나는 유명 유튜버도 아닌데 아빠가 괜히 긴장한다. 아빠가 유튜브에서 발견한 육포 애기. 실험 정신으로 열심히 만드는 중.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떨어지면 마음이 아플 거야. Smells.
손에서 육포 냄새 작렬.
4개 남았지.
음료수 자제 중. 짜라잔! 도착을 하고 너무 추웠다. 짐을 내리기 싫었다.
그래, 이거.
찍고 있어. 아, 장걸.
아빠는 추워.
빨리 입어. 그러면 아빠 꺼내서.
다 입었어.
우비 입는.
야, 아빠가 안경을 안 썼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이는.
아빠는 뭐가 그렇게 좋은 걸까?
짧은 거에 긴 거에.
짤.
이때까지만 해도 난 내가 200마리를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다. 하지만 그건 언제나 상상 속에서만 가능한 법이니까.
비장의 무기를 산다.
애기 애들 채비해줘야죠.
즐거운 채비교실!
아우, 큰일 났다. 눈 안 보여서.
나는 이날 챔질만 한 200번 한 것 같다.
너무 가깝다.
낚시는 못하는데 걷어 올리는 건 1등이다. 처음엔 고정을 못해서 애먹었지만 이젠 고수다.
아빠 거 봐야지.
그대로 탈출해서 내 뱃속으로 들어가렴.
오. 오.
빨리 던져. 갑오징어다, 이거. 어디 있네. 두 마리 있다, 두 마리. 쌍끌이다, 쌍끌이.
쩐다.
안 들릴 것 같아요.
아빠가 뭐하나 싶어서 봤더니 갑오징어랑 싸우고 있다. 쭈꾸미 두 마리 잡고 아빠는 네일 아트를 얻었다.
아빠 보고 있다가 내 거 입지 놓치. <laughs>
또 나올 거야.
영혼이 없는 말투다.
어?
드디어 걸렸네.
아니. 밑걸린, 아니, 같이 걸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자, 한창 들어봐.
걸렸어? 뒤에 누구나 걸린 거 아니야?
아니, 밑에가 밑걸린 거라니까. 문어는 아닐 거고.
아니야. 걸렸어, 누구랑.
아니, 걸리지 않았으니까.
어.
끊어졌어, 빨리 끊어.
안 돼.
오, 씨알 좋다, 이게. 갑오징어.
아, 아니다.
채비에 던져놓고.
아! 찍느라 놓쳤다.
네? 다시 열심히.
고기 잡은 사진은 없고 전부 구경 사진만 있어.
어쩌라고. 새로운 육포로 갈아 끼웠으니 100마리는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다.
또 잡을까? 응. 잡기 싫은데. 도망간다. 응. 나 얘가 왜 이러는지 알았어. 줄에 걸린 거야.
주꾸미 친구를 발견했어요.
뭔 소린지 알겠지? 줄에 지금 걸린 거야, 얘가.
이렇게 못 잡은 조과를 여기서 채우네요.
얘 못 잡았어.
하하하.
힘내는데 그럼? 밥 먹고 오후에 열심히 해야지 뭐.
추베르. 이렇게 잡는 장면은 하나밖에 못 찍었다.
저기만 근데 저러는 거지. 왜 저러는 거야?
어?
왜 저러는 거야?
뭐가?
물이.
여기가 여기가 있는 건데 바위섬이 있는 거지. 물이 안 보이는.
어?
보이지 않는 바위섬이 있는 거야, 바위. 고지가 높은 거지.
아.
웬일로 애기를 안 잃어먹나 했다. 기념으로 하나 잃어줬다. 아빠랑 동생이랑 즐거운 낚시를 다녀왔다. 사실은 조금 힘들었다. <laughs> 잡는 장면은 조금밖에 못 찍어서 많이 많이 아쉽다. 다음에 다시 오면 그때는 정말 우스갯소리처럼 쭈꾸미 씨가 마를 정도로 많이 잡고 싶다. 이 다짐은 올 때마다 맨날 하는 것 같은데 한 번도 못 지킨 것 같다. 지금 보니까 엔딩도 못 찍은 게 아쉽네. 쭈갑 낚시 일기 끝!